안녕하세요, 양갱입니다. 오늘은 역병가시를 사용하는 법사들의 조디악과 템 세팅과 마법봉을 쓰면 안되는 이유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가볼게요. 출발! 먼저 조디악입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찍었는데요. 우선 특성은 민첩을 배제하고 힘과 지능을 찍어주었습니다. 지능은 효율이 안 좋기 때문에 본인이 사용하는 룬 레벨에 맞춰 최소한으로 찍어주시고요. 나머지는 효율이 좋은 힘에 몰빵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민첩을 찍어 회피트리 플러스 단검을 끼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실명이 너프 먹고 회피의 효율이 별로라고 생각돼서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 게임은 생명력과 방어도가 생존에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조디악을 찍기 전에 알고 가셔야 할 점이 있는데 역병가시에 대한 주의해야 할 점입니다. 제가 보기 편하시라고 정리해뒀는데요. 직접 실험해본 결과이고요. 보시면 광역피해는 조디악은 안 먹히고 광역집중룬은 먹힙니다. 광역피해 장비 옵션도 먹히고요. 발사체 피해는 조디악은 안 먹히고 발사체 피해 장비 옵션은 먹힙니다. 그리고 지속피해는 조디악은 먹히고 지속피해 증폭 장비는 먹힙니다. 그리고 진공의 지속피해 배율 8%는 안 먹힙니다. 그리고 타격피해는 조디악과 장비 옵션이 다 먹힙니다. 참고해주시고요. 보셨으면 다음은 조디악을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조디악은 쉽게 생각해서 집념 룬을 끼기 때문에 설명을 보시면 치명타 발생 불가죠. 그러므로 치명 쪽은 배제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1번은 절벽에 윗줄 5포인트를 찍어주었고요. 2번은 늪지에 아랫줄과 가운데 피해 증폭을 찍어 6포인트를 주었고요. 3번은 보석에서 윗줄과 가운데 적중 라인으로 피해까지 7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에우노스에서 중요한 마나 물약 쿨타임 회복 속도까지 3포인트 주었습니다. 왜 중요한지 좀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4번은 씨앗에서 7포인트를 주어서 이렇게 찍었고요. 발사체 피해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적용이 안 되므로 안 찍었습니다. 그리고 5번은 섬광에서 두 번째 줄 방어도 라인으로 5포인트를 찍어주었고요. 6번은 숨결에서 9포인트를 주어 시전속도와 독관통까지 가져왔습니다. 7번은 향기에서 기역자로 5포인트를 찍어주었고요. 8번은 부패에서 8포인트로 아랫줄 라인과 가운데 원소 피해까지만 찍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대장장이에서 저는 아직 레벨이 80이라 2포인트밖에 못 찍었지만 81이 된다면 회피 불가하는 대신 생명력을 무려 15%나 증폭시켜주는 이 조디악을 찍을 겁니다. 어차피 우리는 민첩을 안 찍었기 때문에 방패로 막는 것이지 회피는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민첩을 찍고 회피트리를 타시는 분들은 찍으면 안 되겠죠. 마지막으로 전문화인데요. 저는 광휘를 타가지고 가속력과 압도를 챙겨주었고요. 진공에서 원소 피해 증폭을 챙겨주었고 연쇄 횟수 증가를 찍어주었습니다. 그리고 폭포를 타서 원소 증폭과 발사체 개수 증가, 그리고 시전속도 증폭까지 챙겨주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점은 원소 피해 증폭을 찍게 되시면 마나 소모도 20% 증폭하게 되니 마나가 부족하게 되므로 아까 말씀드린 3번 조디악 에우노스에서 마나 물약 쿨타임 회복 속도와 벨트에서도 마찬가지로 마나 물약 쿨타임 회복 속도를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조디악이었고요. 다음은 템 세팅입니다.
일단 저도 완벽하게 템 세팅이 된 게 아니라 제 템은 간단하게 봐주시고요. 현재 제 템 세팅은 이러합니다. 무기는 한손 무기인 단검, 올, 셉터 고정입니다. 저는 마법봉을 끼고 있는데 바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언디셈버는 유틸기가 총 3개가 있죠. 구르기, 순간이동, 도약공격이 있는데 구르기와 순간이동은 스킬 쿨 타임이 공유가 돼서 같이 못쓰고, 도약공격은 앞에 두 스킬과 스킬 쿨 타임이 공유가 안되기 때문에 빠른 기동성을 위해 벽을 넘을 수 있는 스킬 2개인 순간이동과 도약공격을 채용해 주었는데, 도약공격 설명을 보시면 마법봉을 낄 경우 사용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저는 마법봉을 비추천하고 셉터를 추천드립니다. 민첩 찍으신 분들은 단검도 좋겠죠? 저는 마법봉을 맞추고 나서 알게 됐습니다. 물론 유틸기를 하나만 쓰실 분들은 마법봉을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음 머리는 방어도, 어깨도 방어도, 상의도 방어도고요. 장갑은 보호막, 신발도 보호막, 방패도 현재 보호막을 끼고 있는데 취향에 따라 딜을 올리고 싶으시면 보호막 방패, 더욱 단단해지고 싶으시면 방어도 방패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원소 피해가 보호막 방패에만 붙거든요. 하지만 방어도 방패는 방어도를 상위급으로 올려주기 때문에 취향껏 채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걸이와 반지는 원소 피해 반지를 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벨트입니다. 벨트는 힘 벨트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지능을 룬 레벨에 최소치를 맞춰 찍으려면 힘을 덜 찍게 됩니다. 특히 상의의 요구힘이 높기 때문에 적정 레벨의 갑옷을 힘이 낮아 못 입고 한 단계 낮은 갑옷을 입게 되실 텐데 그것을 방지할 수 있는 히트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사진을 보며 부위별로 어떤 옵션을 챙기셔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알고 계셔야 할 점은 아이템은 옵션이 최대 6개까지 붙는데 3개는 접두, 나머지 3개는 전미 옵션이 붙게 되는 걸 알고 계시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80렙째 기준이고요. 먼저 무기입니다. 무기는 셉터를 보겠습니다. 접두에서 챙겨야 할 옵션은 무기속도 퍼센트, 무기 공격 및 주문 피해, 적중도, 독피해 중 3개가 베스트이고, 독피해 플랫딜은 무기와 목걸이에만 붙기 때문에 반드시 챙겨주셔야 합니다. 전미는 무기 공격 및 주문 피해 퍼센트, 지속 피해 증폭 퍼센트, 독피해 퍼센트 3개가 베스트입니다. 무기는 챙겨야 할 옵션이 많아서 작하기가 까다로우실 겁니다. 그래도 접두와 전미에 독피해 2개는 꼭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방어도 머리입니다. 접두는 적중도를 최우선으로 챙겨주시고 생명력, 생명력 퍼센트, 방어도, 방어도 퍼센트 중 2개 고르시면 되고, 전미는 최우선으로 적중도 퍼센트만 챙기시고 처치 경험치, 원소 저항력이나 카오스 저항력 등 자신이 부족한 저항력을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방어도 어깨입니다. 맞춰도 맞춰도 부족한 게 적중도입니다. 접두는 적중도를 최우선으로 챙겨주시고 생명력, 방어도, 방어도 퍼센트 중 2개 챙겨주시면 되고, 전미는 독피해 퍼센트와 적중도 퍼센트를 최우선으로 챙겨주시고 처치 경험치, 발견한 아이템 희귀도 등 매찬이라고 하죠. 부족한 저항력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방어도 상의입니다. 접두는 적중도를 최우선으로 챙겨주시고 생명력, 생명력 퍼센트, 방어도, 방어도 퍼센트 중 2개 챙겨주시면 되고, 전미는 적중도 퍼센트를 최우선으로 챙겨주시고 처치 경험치, 저항력, 초당 만화재생, 공격 막기 숙련도 등 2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제가 장갑, 신발, 방패는 보호막을 끼고 있는데 그 이유는 방어도 방패는 앞서 말한 대로 원소 피해가 안 붙고요. 방어도 장갑에는 시전 속도가 안 붙고 공격 속도가 붙고요. 마찬가지로 방어도 신발엔 광역 피해가 안 붙고 근접 피해가 붙기 때문에 세 부위는 보호막을 끼고 있습니다. 딜을 최우선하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서 만약 원소 피해, 시전 속도, 광역 피해를 안 챙기실 거면 방어도 장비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호막보단 방어도가 좋거든요. 다음은 보호막 장갑입니다. 접두는 시전 속도, 적중도, 생명력 3개가 베스트입니다. 전미는 적중도 퍼센트를 최우선으로 가져오시고 발견한 아이템 희귀도, 처치 경험치 등 부족하신 저항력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장비 옵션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집념 룬을 끼고 있기 때문에 크리가 안 터지므로 치명도 옵션은 배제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보호막 신발입니다. 접두는 이동속도, 광역피해, 적중도 3개가 베스트고요. 전미는 적중도 퍼센트를 최우선으로 가져오시고 나머지 2개는 필요하신 걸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보호막 방패입니다. 접두는 생명력, 적중도 우선으로 챙기시고 나머지 하나는 원하시는 걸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전미는 원소 피해 퍼센트, 적중도 퍼센트를 최우선으로 챙기시고 마찬가지로 하나는 필요하신 걸 챙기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악세네요. 목걸이, 반지, 허리띠 순으로 가겠습니다. 먼저 목걸이입니다. 목걸이는 접두가 중요한 부위입니다. 무기에서 말했다시피 독피해 플랫딜은 무기와 목걸이에만 붙기 때문에 반드시 챙겨주세요. 접두는 독피해, 원소피해 퍼센트, 적중도가 베스트입니다. 전미는 적중도 우선 챙겨주시고 나머지 필요한 저항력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반지입니다. 반지는 알고 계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접두의 원소 피해, 광역 피해, 발사체 피해 중 한 가지밖에 안 뜹니다. 즉 접두는 앞서 말한 세 가지 피해 중 하나와 시전속도, 적중도를 챙겨주시면 베스트입니다. 전미는 딱히 중요한 옵션이 없어서 저항력 위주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지도 옵션들이 물리와 원소가 반반이라 옵션 작하기가 까다로우니 유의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허리띠입니다. 허리띠는 다른 부위들과는 다르게 전미가 중요합니다. 우선 접두입니다. 생명력, 생명력 퍼센트, 적중도가 베스트고요. 전미는 앞서 조디악 설명할 때 말한 대로 마나 물약 쿨타임 회복 속도를 최우선으로 챙겨주시고요. 적중도 퍼센트와 저항력 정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템 세팅도 마무리가 됐는데 여기서 이제 본인이 어느 정도 템 세팅을 맞춰서 딜이 나온다 싶으시면 목걸이, 반지를 수수한 사파이어 목걸이, 수수한 지르콘 반지 등 매핑에 수월한 매찬 세팅으로 바꿔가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게임 플레이 하시는 유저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역병가시의 룬에 대한 설명은 앞서 찍은 영상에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 추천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갱바!